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구입하고 선물로 받은 귀여운 것 이것저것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디즈니, 산리오, 케어베어 캐릭터 굿즈 다양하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최근에 개봉한 모아나 투 굿즈입니다. 모아나 투 굿즈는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씨지브이에서 무료 또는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요거는 롯데시네마에서 영화 관람하고 받은 무료 아트카드입니다. 앞면에는 모아나가 석양을 바라보고 있는 멋진 세로형 포스터가 들어가 있고, 뒷면에는 동료들과 함께 바다를 항해하고 있는 모아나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저는 모아나투도 엄청 재밌게 잘 봤는데요. 스토리적으로는 아쉽다는 평들도 있긴 하지만 모아나 원을 재밌게 보신 분들이라면 모아나투도 무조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력적인 캐릭터들도 많이 나오고요. 무엇보다 노래가 너무 좋으니까 혹시 아직 안 보신 분들 있으시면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롯데시네마에서는 아트카드 외에도 키링 제품들을 출시를 했는데 제 취향은 아니라서 구입은 하지 않았습니다. 제 취향 굿즈는 씨지브이에 있었는데요. 저는 선물로 받았습니다. 영롱한 키링은 원에 나왔던 심장 목걸이인데요. 테피티의 심장을 보관했던 그 목걸이 모양의 키링입니다. 이렇게 외관이 아주 영롱하고요. 심지어 이 안쪽을 열어주면 모아나가 들어있습니다. 짜란! 보라색과 파란색이 어우러진 컬러가 너무 영롱하죠? 투에서의 착장을 하고 있는 모아나가 그려져 있고요. 이쪽 면에는 씨지브이와 모아나투 로고가 그려져 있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무게감이 있어서 평소에 달고 다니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소장용으로 고이고이 간직하려고 합니다. 모아나투에서 바다 표현이 우주처럼 아주 영롱하게 표현이 되는데요. 이 제품이 그 영롱함을 잘 담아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출렁출렁 연출을 해줄 수가 있고요. 심지어 뒷면이 마그넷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부착을 해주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안에는 모아나와 시메아, 마우이, 헤이헤이, 푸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종료된 모아나투 팝업에서 받았던 건데요. 여기 이렇게 랜덤 카드를 받았습니다. 저는 운이 좋게 주인공인 모아나를 받을 수 있었고요. 이쪽 면에는 제 이름하고 원하는 메시지를 선택할 수가 있었어요. 길을 헤매 자유롭게, 언제나 다른 길은 있어. 이 메시지가 지금의 저에게도 그렇고 여러 상황에 닥쳐있는 여러분에게도 각자의 의미를 담아서 굉장히 위로가 될 수 있는 메시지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더 소중한 굿즈가 되었습니다. 롯데시네마의 씨지브이 모아나투 굿즈를 보여드렸는데요. 메가박스는 엘리멘탈 굿즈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선물로 받았는데 메가 굿즈샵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엘리멘탈의 러츠 캐릭터 쿠션인데요. 러츠가 인기에 비해서 굿즈가 정말 없는데 메가박스에서 이렇게 아주 완벽한 형태의 굿즈를 내주셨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봉제 인형과는 다른 폭신폭신함을 갖고 있는데요. 이게 러츠의 이 퐁신퐁신한 느낌을 정말 구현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메가박스에서 잘 해낸 것 같습니다. 일단 느낌이 정말 중독성 있는 그런 보드라움이고요.
러츠의 얼굴도 아주 귀엽게 잘 표현이 되었어요. 요즘 저랑 아기가 잘 때 꼭 안고 자는 인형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케어베어 굿즈입니다. 중국 상하이에 여행 간 친구들이 대리구매를 해주었는데요. 운 좋게 친구들이 갔을 때 케어베어 팝업을 운영하고 있었던 거예요. 거기에서 제 취향인 것들만 쏙쏙 골라서 대리구매를 해주셨습니다. 먼저 반워크 제품입니다. 반워크라는 브랜드에서 가방을 맨 모습의 케어베어 친구들을 출시했더라고요. 종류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스윗 드림 베어, 치어 베어, 그럼피 베어, 스위프트 하트 래빗. 저는 이 중에서 스윗 드림 베어랑 스위프트 하트 래빗을 구입했습니다. 패키지가 예뻐서 뜯는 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옆에 아주 귀여운 반워크 가방을 메고 있는 케어베어인데요. 이렇게 방울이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가방에 달고 다니면 아주 귀여울 것 같습니다. 얼굴과 색감도 상당히 귀엽게 잘 나왔죠? 스위프트 하트 래빗 굿즈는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는 꼭 사야겠다 싶었는데요. 케어베어 커즌 시리즈의 토끼 친구입니다. 이렇게 배에는 날개 달린 하트가 그려져 있고요. 이 백팩 너무 귀엽죠? 이 반워크 특유의 파스텔 톤의 아주 귀여운 가방을 메고 있는 스위프트 하트 래빗입니다. 스윗 드림 베어 인형은 한 가지 더 구입을 했는데요. 트래블 시리즈로 해가지고 승무원 착장의 케어베어 시리즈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경례를 하고 있는 귀여운 스윗 드림 베어 승무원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목에는 스카프, 하트가 달려있는 모자, 하찮은 캐리어까지 끌고 있습니다. 이 포즈가 너무 귀엽죠? 나름 꽁디 하트도 있고 이렇게 키링으로 달고 다닐 수 있는 친구입니다. 대리구매템 마지막은 이 가방인데요. 딱 이렇게 손가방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예요. 머리에 별 모양이 달려있는 이 친구는 시프렌드 베어로 추정이 되는데요. 시프렌드 베어는 제가 최근에 푸켓 여행 갔다가 제대로 못 보고 구입을 못했던 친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인형을 사야 되는데 사야 되는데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가방으로 발견해가지고 이거 구매를 부탁했습니다. 이게 지퍼는 밑으로 열리는 방식이에요. 수납 공간이 대단히 좋진 않아서 손가방이라기보다는 파우치에 가까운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 온 이 제품은 하나에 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한 제품들이었습니다. 다음은 다이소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다이소에서 케어베어 굿즈를 정말 꾸준히 내고 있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모두 헤어 액세서리들입니다. 먼저 헤어 포니가 새로운 디자인으로 나와가지고 구입을 해봤는데요. 하나에 이천 원입니다. 원래는 단색으로 해가지고 여러 색깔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약간 패턴이 섞여있는 이런 형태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하늘색, 핑크색, 보라색이 있었는데 보라색은 너무 안쪽에 있어가지고 못 꺼냈고 두 가지 컬러만 구입을 해왔어요. 색깔이 파스텔 톤이어서 부담스럽지도 않고요. 되게 얇은 소재여가지고 여름, 겨울, 계절 가리지 않고 쓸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케어베어 얼굴도 귀엽게 들어가 있습니다.
머리끈과 머리핀도 구입을 해왔는데요. 요거는 대갈스 모양이 달려있는 슈슈 머리끈입니다. 요것도 핑크색, 하늘색 두 가지 컬러가 세트로 들어있네요. 헤어 집게핀은 보라색과 핑크색 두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요. 아기한테 해주면 귀여울 것 같아서 구입해봤습니다. 소소하게 디즈니 제품들도 구입을 해왔는데요. 먼저 아기 양치컵, 미키 미니가 그려져 있는 디자인으로 하나 구입을 해왔고요. 다이소의 피규어 퀄리티는 사실 기대하기 어려웠는데요. 이번에 아주 괜찮은 퀄리티로 나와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도날드 덕이랑 데이지 덕인데요. 형태나 얼굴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 무엇보다 도색이 굉장히 깔끔해요. 데이지 덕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색감도 괜찮고. 이 제품은 각각 이천 원이었는데요. 물론 제품마다 퀄리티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가서 매장 가셔서 실물 보시고 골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아기랑 눈사람 만들어야 되니까 스키 장갑도 구입을 했는데요. 이렇게 핑크색 보핍 디자인과 하늘색 버즈 디자인이 있었어요. 근데 아기가 핑크색 좋아할 것 같아서 이 제품 구입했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laughs> 커가지고 제 손에도 얼추 맞더라고요. 이렇게 아기랑 눈사람 만들어줄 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아기 귀마개도 하나 구입했는데요. 엘사가 그려져 있는 삼천 원짜리 귀마개입니다. 아기가 겨울 버전의 엘사 드레스가 하나 있거든요. 그거랑 딱 매칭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바로 구입을 해봤어요. 화이트와 하늘색의 색조합이 굉장히 고급지면서 예쁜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다이소의 산리오템입니다. 아기 양말 폼폼푸린과 시나모롤 이렇게 두 가지 구입을 해봤는데요. 두 세트가 들어가 있는데 삼천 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가성비가 너무 좋으면서 디자인도 귀엽게 잘 나와가지고 구입을 해봤습니다. 겨울에 신기엔 살짝 얇긴 한데요. 봄, 여름에 신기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주변에 키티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모르게 키며들게 되었는데요. 키티 다이소 굿즈가 괜찮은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먼저 우유팩 모양의 키티 키링 인형입니다. 요거는 노란색, 핑크색, 하늘색 세 가지 컬러가 있었고요. 가격은 단돈 삼천 원이에요. 이렇게 빨대가 꽂혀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사면에 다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키티 볼록볼록 스티커도 구입을 해봤는데요. 이렇게나 양이 많은데 단돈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비스켓을 들고 있는 다양한 키티 스티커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선물로 이 두 가지 인형 받았는데요. 가슴에 흰 털이 달려있는 코 리라쿠마 인형입니다. 리라쿠마는 저도 몇 년 전에 굉장히 좋아했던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요. 리라쿠마 인기는 여전한 것 같습니다. 타베코도부츠 넙치 인형 키링도 선물로 같이 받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에다가 이 행복해 보이는 멍청한 얼굴도 너무 귀엽고요. 무엇보다 저한테 없던 타베코도부츠 인형이라 너무 기뻤습니다. 선물 감사합니다.
마지막은 위시캣 인형입니다. 요거는 랜덤 인형으로 뽑았는데요. 가격은 하나에 만 구천구백 원이었어요. 가격이 꽤나 나가는 랜덤 제품이긴 하지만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위시캣은 티니핑의 사촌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회사에서 만든 시리즈인데 이 영롱한 눈이 포인트인 고양이들입니다. 요거는 랜덤 서프라이즈 일 탄 시리즈였고요. 저는 베베냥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쪽쪽이를 물고 있는 아기 고양이가 나왔습니다. 이 반짝반짝한 영롱한 눈알이 너무 제 취향이었고요. 이렇게 소소하게 귀여운 포인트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아기도 애니메이션 몇 개 보여줬더니 티니핑만큼이나 푹 빠져가지고 매일 데리고 자는 그런 귀여운 인형이에요. 오늘은 인형방에 입주하게 된 새로운 캐릭터 굿즈들 보여드렸습니다. 취향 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